오십팔 세 저 스위스에서 온 여자입니다. Die kommt aus ja, Schweiz, Switzerland에서 뭘로 비행, 어, Flugzeug?
Aus der Schweiz. Nein, mit dem Auto.
Auto, wie viele Stunden gefahren?
Fünf, fünf Stunden heute nur.
어, 다섯 시간 걸려서 어, 여기까지 왔다네. Was für ein Auto?
Mit Auto, ja.
Was für ein Auto, so schnell.
Oh, was hast du für ein Auto mit? Ein Renault.
어, 당 다섯 시간에 여기까지 온 거는 무지하게 빨리 온 거라고.
<laughs>
Wie viel Kilometer?
Äh, fünfhundertsechzig Kilometer.
오백육십 킬로미터 되는 스위스에서 여기까지 오 시간, 다섯 시간에 걸려온 건 무지 빨리 온 건데, 어, 작년 구월에 처음 치료받고 Asthma가 없어졌습니다.
Ein Weg.
Asthma 천식?
천식, 예.
Wie lange hat der Asthma?
Also Diagnose viereinhalb Jahre, mittelschweres Asthma.
야, 사 년 반 동안 asthma라고 진단이 났는데 구월 달에 와가지고 한 번 치료받고 완전히 없어져서 지금 몇, 어, 구 개월, wie viel Monate jetzt nicht mehr.
Jetzt fünf Monate nach der ersten Behandlung nicht mehr.
한 번 치료받고 오 개월 동안 Asthma Anfall이 한 번도 없어, 없어 아주 자유로워졌더니 층계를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래도 자유로워지고, 어, 무릎 Knie hier wie lange?
Über zehn Jahre.
어, 십 개월 아니 십 년 가까이 있었는데 수술을 하지 않고 있다가 여기 와서 어, mindestens was wie viel Prozent besser?
Jetzt mindestens neunzig Prozent, mindestens.
아주 최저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 무릎 통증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요 사람의 발의 원인은 잘 여기 보세요. 발 여기 가서 구두살이 몇 개 있어. 여기. 요거는 발이 이렇게 구부러지지가 않기 때문에 걸어가면서 여기를 눌러대는 거라. 자, Beugung지? Beugung? 어, 이게 더 이렇게 내려가야 돼. 근데 이렇게 되니까 자꾸 여기 눌러대는 거야. 이걸 눌러대기는 어떤 현상이 나냐면 걸어갈 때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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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안쪽에 있는 연골이 파열이 되는 겁니다. 마모가 되고. 근데 지금은 stark Kraft, 지금 이게 아, 힘이 세졌어. 먼저는 이게 덜렁덜렁. Vorher war hier weich, ne? Aber jetzt fest.
Mhm, mhm.
Außen weich, innen fest. 그래서 이, 이 안쪽에 근육들이 이제 단단해져서 어, 안쪽에 연골이 파열이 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자, nochmal Beugung. 그래도 이 Winkel이 먼저는 거의 이런, 이런 Winkel이었는데 erste Mal so, ne? Jetzt langsam kommt unter, aber der muss mehr kommen.
Mhm.
So.
Mhm.
So, dann richtige große Kraft und Die Hornhaut muss weg.
예, 한, 한글.
Weil. 어, 그러니까 이 각질이 없어져야 돼.
예.
그리고 누를 때 여기를 눌러야 되는데 이건 아직도 여기를 누르고 있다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어지면은, 어, 안쪽 근육이 똑바로하게 서게 되죠. 요거는 자, 돌려보세요. 잘 건들지 말고. 네, 그러나서 뚜껑을 닫으면 꺼져. 자, 여기 보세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 그 다음에 더 구부러뜨리게 하기 위해서 여기 뭐라고 했지? 비골? 저 S자 보이고.
Ähm,
야, 그 이제 각도가 점점 내려간다고. 각도가. Anziehen. 그리고 이것도 세져야 돼. 이것도. 그거는 여기 가까이 붙여서 여기. 그 다음에 아, 이건 케이 칠, 팔이 나와. 그러니까 오래 못해요, 이건. 그냥 일 초 정도 하고 끝내야지. 계속 이, 삼 초 못해, 이건. 자, anziehen. 이게 세졌어. 그 다음에 엄지 쪽하라는 이게 더. 자, 꼬부려 보세요. 꼬부려서 이게 자꾸 구부러질수록 구부리고 이게 세질수록 여기 누르는 것이 적어지지. 그래서 이 각질이 없어지는 거라. 제운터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돼야 되는 거라. 자, 양쪽 발가락이 약하니까 어, 흉곽이 앞으로 겹쳐져 가지고 흉곽의 산소 공급을 제대로 못 들어오면서 아스마 생긴 거라. 이걸 해주면은 흉곽이 똑바로 서니까는 구부리고 구부리 보이고 노구만 여기 이렇게 돼야 돼. 자, 수고하셨어. Danke schön.
danke auch.
야, 꺼.